클릭해서 스타트하세요. 시작하세요. 귀여워. 아, 당신이다. 아, 다행이다. 당신의 성격을 캐릭터화하세요 라는 게임 가지고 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더빙걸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아까 전에 얘기한 그 제목이 맞고요. 웹에서 하다 보니까 그 문장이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처음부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오.
마음의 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내 마음을 더 알고 싶다를 원하는 사람이 도착한 곳이죠. 이건 마음의 거울입니다. 질문에 답하면 당신의 진짜 마음의 모습을 캐릭터로 만들어서 비춰주는 신기한 거울이죠.
에? <gasps> 결과가 256가지.
질문은 총 8가지가 있습니다. 모든 질문에 다 답하고 나면 마음의 거울에 당신의 마음 캐릭터가 비춰진다고요. 캐릭터는 총 256가지. 예를 들어 강직한 용사와 같이 땡땡한 땡땡인 땡땡이라는 형태로 캐릭터의 성격과 유형이 결정됩니다. 성격에 따라 캐릭터의 얼굴이, 유형에 따라 의상이 달라집니다. 당신의 캐릭터는 어떤 아이가 될까요? 다양한 가능성을 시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오른쪽 하단의 저장 버튼을 눌러서 저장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질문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 질문 듣기 전에 세이브하고.
첫 번째 질문입니다. 당신은 번화한 환경과 차분한 환경 중에 어느 쪽을 더 좋아하시나요?
아, 이거 경우에 따라 다른데? 내 기분이 나쁠 때는 차분한 곳이 좋고, 기분이 좋을 때는 떠들썩한 곳도 좋은데, 사람이 치이지 않는 정도의 떠들썩함도 좋아하고. 그러면 떠들썩.
두 번째 질문입니다. 행동할 때의 동작은 빠른 편인가요? 아니면 느린 편인가요?
좀 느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상대방을 설득하는 데 있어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논리성과 데이터, 생각의 강인함. 둘 다 맞는 말인데.
논리성과 데이터.
네 번째 질문입니다. 어떤 일을 하려고 할 때 주위에서 반대를 하면 어떻게 하는 경우가 많죠?
의견을 바꾸지 않는다. 상대에게 맞춘다. 상대에게. 오.
우와! 캐릭터의 모습이 절반은 결정된 것 같아요. 이제 네 가지 질문만 하면 캐릭터가 완전히 결정된다고요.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실현 가능한가? 낭만이 있는가? 낭만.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안정된 상황과 변화하는 상황 중 어느 쪽을 더 좋아하시나요?
아, 저는 근데 뭐라고 해야 되지? 안정적인 삶을 <laughs> 살아본 적이 없어. 늘 변화해가는 삶을 살고 있어. 그래서 안정적인 삶을 살아보고 싶은 마음이 있긴 한데 지금은 변화 느낌이라 변화를 누르겠습니다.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둘 중 하나를 더 높일 수 있다면 어느 쪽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우와. 아, 난 체력인 것 같아.
마지막 질문! 감정이나 긴장의 변화가 큰 편인가요?
크다. 어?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이제 당신의 캐릭터를 살펴보겠습니다.
아나타노 캬라와 당신의 캐릭터는? 에? 공손한 용사.
공손한 용사입니다. 어떤 일이든 꼼꼼하고 성실하게 임하는 성실한 성격입니다. 배려심이 강하고 항상 상대를 먼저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게다가 용사 타입이기 때문에 용기와 모험을 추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들이 하지 않는 다양한 도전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고 끝나는 거야?
어떠셨나요? 자신의 마음의 캐릭터를 아는 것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또 뵙겠습니다. 놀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캐릭터의 외형. 우와. 귀엽네.
캐릭터 의상은 이렇습니다. 아이씨, 저 귀여운 갱얼쥐 그리고 또 고양이도 있었잖아. 아니,
그 나중에 링크 가능한가요?
링크 알려드릴까요? 얼굴은 이렇게. 와씨, 좋아요.